살다 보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 일들이 있다. 우리가 뭘 위해 이렇게까지 일할까? 또 무엇을 위해 이렇게까지 치열하게 살까? 어머? 어머머? 대표님도 일찍 나오시네요. 어, 우리 아들 혼자 고생하니까 도와주려고. 어머? 어머머, 진짜 좋은 엄마시다. 근데 저 샵 알바는 진짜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어, 아직 잘 나는 남의 흉 보는 거 싫어해요. 어머? 어머머, 저도 흉 본 건 아니고요. 어머머? 어머머, 손님 오셔서 저는 이만. 안녕하세요, 대표님. 수지씨, 지금 오는구나. 샵 불이 켜져 있어서 이미 나온 줄 알았지. 아, 네. 알바가 먼저 왔나 봐요. 알바가 부지런하네. 그럼 오늘도 수고. 아, 참. 커피는 사 먹지 마요. 우리 아들 커피 배달 갈 거니까. 아이, 괜찮은데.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 어머, 샵이 왜 이래요? 도둑 든 것도 아닐 테고 물건을 이렇게 다 꺼내놓으면 손님 어떻게 들어오라고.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 매출 상승을 위해선 이런 위험은 감수하셔야 합니다. 아니, 맨날 뭘 믿으라는 거야. 손님이 들어올 수 있어야 매출이 오르지. 아, 왜 그래 진짜. 음, 음. 여보세요. 수지씨, 알바는 잘하고 있나? 우리 낙하산. 아, 선생님, 아, 그게 좀 힘들어요. 우리 수지씨 왜 힘들지? 힘들면 안 되는데. 디자이너 선생님이면 전화를 바꿔주셔야 됩니다. 선생님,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. 믿어! 나는 우리 샵 가족들을 다 믿어요! 그런 의미에서 모두 파이팅! 아, 진짜 남의 전화까지 뺏어서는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 아, 뭘 믿게 해야 믿죠! 어머머머머머머! 야야! 이야가! 뭐, 뭐야? 뭐야, 피! 얜 누구야? 아, 몰라. 내 앞에 걸어오는데 아가 걷다가 막 코피를 싹 싸다갖고 피가 쫙 나. 내가 놀래갖고 지금 막 내가 아를 이거 데리고 안 왔나? 어머? 어머머머머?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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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꼬마 누구야? 누군데 이렇게 코피를 흘려? 코피 날 때 고개를 뒤로 젖혀. 예, 고개를 뒤로. 코피 날 땐 고개를 아래로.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 자, 고개를 아래로. 어머? 어머머머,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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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바 좀 이상하지 않아? 내가 맞지. 코피가 날 때는 고개를 뒤로 젖혀야 된다고. 고개를 아래로 숙이는 겁니다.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
엄마 엄마 엄마, 정말 둘 다 시끄럽다 시끄러워. 휴지 갖고 오고 코 뼈를 잡아 뼈를. 아이고 네가 뭐 이래 피곤했노. 어디 가는 기가 얼굴이 아가 막 창백하다 창백해. 학원이요. 어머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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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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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방학인데 이 아침부터 학원을 댕내가. 수지씨 커피요. 어? 커피? 이 아이는 누군데요? 저 지나가던 학생이요. 커피 자주 쏟아요. 걱정 마세요. 아이고 내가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은 좀 그런데 혹시 네 말이야 코 판 거는 아니지? <laughs> 휴비 판 거? 아이고 참나, 내가 생각해도 웃음다 웃음. 엄마, 애가 이렇게 피를 쏟는데 괜찮아? 네, 저 학원 지각해요. 가볼게요. 어머? 어머 어머 어머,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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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 얘 좀 불쌍하지 않아? 아, 공부가 뭐라고? 제가 공부하는 게 엄마의 행복이에요. 저 가볼게요. 예서 언니 이겨야 돼요. 학원. 사랑하면 해피엔딩 만나봤어요. 오늘 주제를 말씀드릴게요, 여러분. 요 주제에 맞게 또 문자를 참여해 주셔야 이 부까지 백화점 상품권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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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지 상품권 나갑니다, 여러분. 오늘 주제는 이거예요. 시험 공부 이렇게까지 헛수고 해본 적 있다. 초저녁에 두어 시간 자고 일어나서 밤에 공부해야지 했는데 일어나 보니까 두어 시간 지난 게 아니라 열두 시간 지난 아침 일곱 시가 됐어요. <laughs> 일곱 시, 아, 개운하다. 가만있어봐. 일곱 시 됐으니까 공부해야지. 학교 가야지! 이거 청천벽력이거든요. 도서관 한 달 끊고 컵라면만 먹으면서 공부했는데 시험날 어지러워서 양호실 갔습니다. <laughs> 아니, 공부만 하지 왜 또 안 드셨어? 아우, 정말. 공부 열심히 했는데 결국 우리 남편 만났어요. 뒤에 말이 더 웃겨요. 유유. 그냥 놀걸. <laughs> 지금 책상에 앉아있는 우리 학생들도 잘 생각해요. 뭐 많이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. 거기서 막 갈래길이 막 여러 개 다 하는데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. 우리 학생들한테 그래도 꿈과 희망을 심어줘야지. 아니, 공부 열심히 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더 넓은 진로와 더 넓은 세계에서 결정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다고요. 우리 학생분들 화이팅! 공부 열심히 해서 꼭 이루고자 하는 것들 다 이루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가 포장이었어요. 어머님들. 이 포장도 했으니까 방학 시즌이니까 제가 이렇게 포장하는.